안녕하세요, 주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여자 피부과 의사들이 꼭 하는 레이저 이 탄, 써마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모두들 울세라, 슈링크, 써마지 많이들 들어보셨죠? 근데 아직도 얘네가 차이가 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병원에 탄력이나 리프팅 상담을 하러 갔더니 이 각각의 하나만 권하는 게 아니라 울써마지를 해라, 뭐 슈써마지를 해라 이렇게 묶어서 권했을 때 어, 혹시 상술에 내가 괜히 비싸게 돈 주고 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둘 중에 꼭 고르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현명한 피부관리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울세라 슈링크는 초음파 장비, 써마지는 고주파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피부 깊숙이 들어가서 늘어진 근막을 tightening을 시키고, 그리고 불필요한 쪽에 지방을 녹여줌으로써 윤곽 정리와 tightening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말씀드리는 써마지는 울세라 슈링크보다 그 위층을 타겟으로 합니다. 주로 진피층을 타겟을 해서 진피층에 콜라겐을 재생산시켜서 잔주름 없애주지, 모공 없애주지, 탄력 업시켜주지, 그리고 안색 개선까지 도움이 되는 탄력 장비 중에 가장 최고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갑자기 피부가 뭔가 좋아졌다, 결이 매끄러워지고 안색이 맑아졌다, 그러면 대부분 고주파 장비를 하나는 했을 겁니다. 한번 물어보세요. 하이프 장비로 피부 깊숙이 탄력을 주고 고주파 장비로 그 위층에 진피층에 탄력을 줌으로써 복합적인 이제 탄력, 리프팅의 효과를 보는 무적 시술인 거죠. 물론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탄력, 리프팅 모든 걸 잡기 위해서는 울써마지, 슈써마지처럼 초음파 장비와 고주파 장비를 섞어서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나는 그렇게 비용을 들이는 거는 부담이 되고, 아니면 예방 목적이 아니라 그냥 지금의 상태를 개선하고 싶다는 게 목적이면 어떤 부분이 부족하냐에 따라서 이제 장비를 선택하는 게 달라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모공이나 잔주름, 뭐 안색 개선 이런 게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고주파 장비를 선택하는 게 좋으시고요. 나는 그것보다 탄력, 뭐 늘어짐, 그리고 윤곽 개선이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하이프 장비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요새 피부과 트렌드 알고 계세요? 요새는 노화 치료가 아니라 노화 예방입니다. 이런 시술들을 꾸준히 삼십 대부터 하시면 사십 대나 오십 대 때 노화를 치료를 하려고 큰 돈 들이지 않고 큰 고통 들이지 않고 사실 수가 있습니다. 울세라는 하이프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만큼 가장 비싼 레이저, 원조 레이저라고 말씀을 드렸죠. 써마지는 고주파 장비들 중에 울세라급입니다. 가장 효과가 좋아서 일 년에 한 번 울세라처럼 하면 되지만 그만큼 가격이 좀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 써마지 외에 다른 고주파 장비로는 뭐 인모드, 악센트, 이투 서브라임 등등이 있고요. 걔네도 이제 효과는 좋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 특히 이투 서브라임이라는 장비를 좋아하는데 가격은 써마지의 한 오분의 일 가격? 써마지는 근데 일 년에 한 번 하면 되지만 대신 이런 다른 장비들은 좀 여러 번 해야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써마지보다 아프지도 않으면서 효과는 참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어, 가신 병원에서 이 어떤 고주파 장비들이 있는지 물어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울세라 슈링크만큼 아프진 않아요. 약간 아까 전기자극이라고 말씀드렸죠. 피부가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 저는 지금은 대학병원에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저에게 하나도 이윤이 남지는 않아요. 그래서 더 마음껏 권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편한데, 이렇게 의술이 발달된 시대에 이렇게 효과 좋은 탄력 리프팅 장비가 있는데 안 하고 늙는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꼭 현명한 피부관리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